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세상에서 가장 완벽한 양갱 스튜디오가 살고 있었는데. 그럼 지금부터 새 멤버를 뽑는.
지금부터 이 시리즈 그림은 내가 맡는다.
아니, 그림체가 너무 하찮아졌잖아.
난 원래 귀여웠는데 더 귀여워졌잖아.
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이 아닌 그냥 어느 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양갱 스튜디오가 살고 있었는데. 자, 이번엔 진짜 제대로 멤버 모집을 하...
지금부터 새로 만들 시리즈 대본은 내가 맡는다. 그려.
지금부터 아이디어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뭔 회의요?
아, 오늘은 새 시리즈 회의를...
잠깐, 지금 저희 시리즈가 예정된 것만 합치면 다섯 개나 되는데 새 시리즈요. 저 대본 쓰다 쓰러지겠는데 혹시 님 몸 펼쳐서 전개도로 만들면 머리가 텅 비어있나요?
아, 죄송합니다.
지금 그 죄송합니다 한마디로 제 분노를 해소시킬 수 있을 것 같으신가요? 진짜 겁나 어이없네요.
아이, 그럼 돈이라도 드릴까요?
하, 제가 뭔 오만 원 하나 준다고 화가 진정되는 그런 쉬운 사람입니다. 죄송합니다.
내 이름은 토맛토마토. 양갱갱에게 노예로 부려먹히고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양갱갱을 나락 보내야겠다.
지금부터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니, 우리 맨날 회의만 해요?
불만이에요?
아니요.
뭐야?
그냥 나쁜 놈인 당신. 당신도 나락에 갈 수 있다.
그냥 나쁜 놈인 건 또 뭐야?
잡소리는 집어치우고 첫 번째 문제. 다음 중 해고시키고 싶은 사람은?
어음, 그나마 냠이? 내 이름은 양갱갱. 오랜만에 산책이나 가야겠.
탄핵, 탄핵, 탄핵,
탄핵, 탄핵.
뭐야?
축하해용. 당신은 시위에 둘러싸였습니다.
내 집 주소는 어떻게 안 거야?
내가 말했지.
그걸 왜 말해? 그리고 난 대통령도 아닌데 왜 탄핵이야?
그러넹? 하지만 당신은 저희 마음속의 대통령이에요.
헉. 감사합니다. 저는 여러분의 대통령이에요.
그럼 이제 저희 마음의 대통령이시죠?
네, 맞습니다.
탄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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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핵.
탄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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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핵.
그렇게 양갱갱은 탄핵됐고 양갱 스튜디오는 막을 내린다. 나이스.
영상을 올리니 기분이 좋구만. 뭐야? 라고 할 줄 알았냐? 영상 소재 고맙다고 호호호. 하지만 엄일정한 처벌을 받아야겠지? 모자이크 해제. 여러분, 악플 달지 마십시오.
합격.
그래, 지금부터 열심히 해보는 거야. 망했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